잘 왔어요, 잘 왔어. <laughs> 환복하면 끝이야.
반복을 했잖아요. 이제부터 손님 아니야. 화로를 하나 더 하려고 하거든요. 네, 절로 갖고 오셔. 캠핑 좋아해요?
야, 영웅 씨.
네.
임. 상당히 삐뚤러.
아, 영웅아, 잠깐만 있어봐. 영웅아.
네.
찾는 데가 많아졌다. 아이고, 계속 또. 하기 싫은 거 아니지?
저는 약간 진밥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여기선 꼬두밥 먹어요.
꼬두밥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이제 뭔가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졌어.
어떻게 그랬죠? 아이고, 그랬죠.
야, 바로 적응했네, 이제.
오늘 잔치야. 왔으니까 오늘 그냥 잔치로 그냥.
지금 먹고 싶어요, 빨리.
이건 진짜 사랑을 듬뿍 넣은 것 같아요.
너무 맛있어서 안 먹을 수가.